보면은 물가 상승률이, 그러니까 이 아래 그림을 보면은 물가 상승률을 잡는데 기준금리가 어느 정도 필요한지를 볼 수가 있는 그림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림인데, 지금 기준금리가 2.7%잖아요. 외우시라고 그랬잖아요. 9.3에서 2.7까지 떨어졌고, 근데 조금 전에는, 전달에는 이제 두 달 전에는 3.0이었잖아요. 3%인데 2.7로 떨어졌다. 그래서 연준도 아마 충격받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많이 빠졌냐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것들은 다 잡았어요. 다 잡았는데 이제 전력인데, 전력 가격인데, 그러니까 2%로 떨어지면은 제가 볼 땐 기준금리는 필요 없어요. 역할이. 그럼 0%로 돌아가야 돼. 뭐 저승사자가 왜 활동을 하냐고, 쓸데없이. 그러니까 0% 기다리다가 다시 기준금리가, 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다시 활동을 시작하는 게 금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획기적인 뉴스, 엄청난 뉴스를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뭐냐면은, 여러분도 확인해 보세요. 행정부 자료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그림을 그려 드려야 되는데, 저도 되게 바쁘네. 그래서 야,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일단 행정부 자료 찾아보세요. 뭐냐면은 작년 6월, 올해 6월 달부터 2025년 6월 달부터 266원으로 전기요금이 6월, 7월, 8월, 9월, 11월, 12월 6개월간 똑같은 전기요금이란 거 아세요? 미국 행정부가 전기요금을 잡았다. 6개월간. 그럼 내년 YOY는 어떻습니까? 6월 달에는 0%예요. 지금 현재 속도로 가면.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에서 저기서 7.4%라고 했잖아요. 우측에 보면 7.4%였는데 7.4%가 아니고 전력요금 증가율이 0%가 된 거예요. 빵이 되는 거예요. 빵이 되는 거예요. 확 떨어지면 제일 큰 게 석유 가격 상승률이라고 했잖아요. 휘발유 가격 상승률. 두 번째가 전력 상승률이라고 했잖아요. 전력 가격. 그게 1.2, 지금 속도 그대로 뭐 1.2 빵이 돼버리면 2% 언더로 확 떨어져 버려요. 그러면 2026년 6월 기준금리는 최소한 얼마입니까? 빵이지. 빵 퍼센트지. 전기료를 잡았는데 엄청난 뉴스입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 그 266원에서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하고 6개월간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YOY로 계속 떨어진다고 이제 전기요금 상승률. 그러면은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연준은 계속 기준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석유하고 전기가 다 차지한다고 그랬잖아요. 물가 상승률에. 그게 자기도 차지하고 다른 것도 연관관계 맺어주는 거예요. 렌트비까지 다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물고기 가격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물고기 뭐 채소 가격까지 다 영향을 미치는 게 석유하고 전기요금이에요. 그래서 자, 그러면 뭘 살 건데? 그래서 제가 볼 때 기준금리 빵 퍼센트면 화학주, 철강주 폭등의 가능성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종목은 6개월이지만, 그러니까 60만 원이지만 전략 등급 있으면 한번 가입해 보세요. 도움 되시.